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트로트 오디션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미스트롯4에 대한 뜨거운 관심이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미스트롯4의 예상, TOP5 명단과 그 뒤에 숨겨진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번 시즌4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 속에서 많은 화제를 낳고 있는데요. 결승 진출 방식의 파격적인 변화, 총 88명이라는 역대급 참가자들의 치열한 경쟁, 그리고 마이진 관련 루머와 OTT 시청 방법 등 다양한 이슈들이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은 기존과는 다른 방식으로 진행되는 만큼 숨겨진 이야기들이 더욱 풍성합니다. 오늘은 미스트롯4의 결승 진출자 명단을 중심으로 현재 주목받고 있는 출연자들의 정보, 잘못 알려진 마이진 관련 내용의 진실, 그리고 방송을 놓치신 분들을 위한 OTT 정보를 자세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미스트롯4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들여다볼 준비되셨나요? 미스트롯4, 더욱 진화한 시즌으로 돌아오다. TV조선이 자랑하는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 미스트롯4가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2025년 12월 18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약 3개월간의 대장정을 예고하며 시청자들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4는 총 88명의 참가자가 출전하여 사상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이들은 예선부터 각 부문별로 나뉘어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과 개성을 드러내며 불꽃 튀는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예선을 통과한 88인의 본선 진출자 프로필과 포스터는 이미 2025년 12월 1일에 공개되어 뜨거운 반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무려 50대 1이라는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본선에 진출한 실력파 중의 실력파들입니다. 이번 시즌의 가장 큰 특징이자 핵심 변화는 바로 심사 방식의 강화와 결승 진출 체제의 변화에 있습니다. 기존 시즌에서는 TOP7 체제로 결승 진출자를 선발했지만 이번 미스트롯4에서는 단 5명만이 결승 무대에 오를 수 있는 TOP5 체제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는 결승 진출의 문턱을 훨씬 더 높여 경쟁을 더욱 치열하고 극적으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는 한층 더 짜릿하고 예측 불가능한 스토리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승 진출자들에게는 장윤정 마스터가 직접 작곡 및 프로듀싱을 맡은 그룹 신곡 특전이 주어진다고 하니 참가자들의 각오가 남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시즌은 나이 제한 없이 진행되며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현역가왕 등 과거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이미 실력을 검증받은 참가자들도 재도전이 가능하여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무대를 기대하게 합니다. 심사 기준 또한 흥과 눈물을 자아내는 무대를 찾는다는 점과 트로트에 대한 진실한 사랑과 간절함을 중요하게 평가한다는 점에서 단순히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의 진정성 있는 스토리가 더욱 중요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력 있는 무명 가수들과 새로운 얼굴들이 대거 참여하여 트로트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미스트롯4 결승 진출자 명단 예측 불가능한 top5의 향방. 미스트롯4의 결승 진출자 명단은 아직 방송을 통해 순차적으로 공개되고 있지만 현재 중반 이후 두각을 나타내며 시청자들과 마스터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참가자들을 중심으로 결승 진출 가능성이 높은 후보들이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전적으로 현재까지의 방송 내용을 기반으로 한 예상일 뿐이며 공식적인 발표는 추후 방송을 통해 확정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현재까지의 퍼포먼스와 시청자 반응을 종합해 볼 때 강력한 top5 후보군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거론되는 유력 결승 진출 후보들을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주목할 만한 참가자는 바로 윤예원입니다. 그녀는 섬세한 감성과 탁월한 테크닉을 모두 갖춘 참가자로 매 무대마다 마스터들로부터 아낌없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곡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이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윤예원의 무대는 깊은 감동과 함께 완벽한 기술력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길려원 참가자 역시 강력한 top5 후보로 손꼽힙니다. 그녀는 무대에서의 뛰어난 집중력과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떤 장르의 곡이든 자신만의 색깔로 완벽하게 소화하며 듣는 이들에게 편안함과 몰입감을 동시에 선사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길려원의 꾸준함과 노련함은 결승 무대에서도 빛을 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윤수비 참가자 또한 빼놓을 수 없는 다크호스입니다. 그녀는 감정 전달력이 매우 뛰어나며 구성진 음색으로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특히 슬픈 감정을 노래할 때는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 정도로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윤수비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선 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번 시즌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배서연 참가자는 유소년부 대표로서 트로트 무대의 새로운 흐름을 이끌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겸비하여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순수하면서도 열정적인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함께 따뜻한 미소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트로트 스타가 될 잠재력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소연 참가자는 감성적인 보이스와 독보적인 무대 해석 능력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색깔로 곡을 재해석하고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데 탁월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소연의 무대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으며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이번 시즌은 연령, 배경, 경력에 상관없이 오직 순수 실력과 무대 장악력을 중심으로 평가됩니다. 그렇기에 결승전에서는 더욱 정제되고 완성도 높은 무대를 보여줄 참가자들만이 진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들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과연 누가 최종 top5의 영광을 안게 될지 끝까지 지켜보는 것이 이번 시즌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미스트롯4 출연자 부문별 다양성이 빚어내는 감동 스토리. 미스트롯4의 흥행 비결 중 하나는 바로 88명이라는 역대급 참가자들의 다양성입니다. 이들은 연령, 직업, 장르에 따라 다채로운 부문으로 나뉘어 있으며 각 부서는 참가자들의 배경과 무대 스타일을 잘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재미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성 덕분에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의 공감도 폭넓게 얻고 있으며 매 회차 참가자들의 성장 스토리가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주요 부문 구성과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먼저 유소년부는 놀라운 실력을 가진 어린 참가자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톡톡 튀는 개성과 무한한 잠재력으로 무대를 가득 채우며 미래 트로트계의 주역이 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인 못지않은 가창력과 표현력을 선보이며 마스터들과 시청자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순수하고 열정적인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힐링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현역 VX는 미스트롯4에서 새롭게 도입된 기존과는 다른 신개념 부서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이름을 숨기고 오직 실력만으로 평가받는다는 콘셉트로 편견 없는 심사를 통해 진정한 트로트 실력자를 발굴하고자 하는 제작진의 의지가 엿보입니다. 이 부문에서는 이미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현역 가수들이 이름을 숨긴 채 참여하여 더욱 흥미진진한 무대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과연 X의 베일 뒤에 숨겨진 얼굴들은 누구일까요? 왕년부는 과거 활동 경력이 있는 실력파 가수들이 대거 참여하여 연륜에서 뿜어져 나오는 깊이 있는 무대를 선보입니다. 이들은 오랜 시간 갈고 닦은 실력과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젊은 참가자들과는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왕년부 참가자들의 무대는 때로는 진한 향수를 불러일으키기도 하며 그들의 열정적인 재도전에 많은 이들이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직장부는 음악과 생업을 병행하는 도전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트로트에 대한 뜨거운 열정 하나로 꿈을 향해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과 감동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빛나는 그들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은 우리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선사합니다. 이외에도 대학부, 타장르부, 오비부 등 다양한 개성을 가진 참가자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경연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문별 다양성은 미스트롯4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다양한 삶의 이야기와 열정을 담아내는 감동적인 드라마로 자리매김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미스트롯4에서는 봉천동 김수희라는 미스터리 참가자가 등장하여 방송 전부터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예측 불가능한 참가자들의 등장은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실력 있는 무명 가수들과 새로운 얼굴들이 대거 참여하여 트로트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으며 심사 기준이 더욱 엄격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참가자들은 굴하지 않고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미스트롯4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항상 공식 채널을 통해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스트롯4는 TV조선에서 매주 목요일 밤 10시에 방송됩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본방송을 놓치거나 다시 보고 싶은 명장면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미스트롯4는 넷플릭스 OTT 서비스를 통해 언제든 다시 시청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는 본방송 다시 보기뿐만 아니라 하이라이트 클립, 그리고 방송에서는 볼 수 없었던 비하인드 영상 등 다양한 추가 콘텐츠들이 제공되어 편리하게 미스트롯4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들은 자신의 스케줄에 맞춰 언제든 미스트롯4의 뜨거운 열기를 다시 느낄 수 있습니다. 방송 일정은 방송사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므로 항상 공식 채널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스트롯4, 새로운 트로트 스타의 탄생을 기대하며 지금까지 미스트롯4의 예상 top5 명단과 숨겨진 이야기들, 그리고 다양한 정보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미스트롯4는 더욱 치열해진 경연 방식과 깊이 있는 참가자들의 스토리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시즌입니다.
기존의 TOP7 체제에서 TOP5 체제로 변경되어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지만, 다양한 부문의 출연자들이 만들어내는 감동적인 무대들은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오직 미스트롯4 무대 위에서 빛나고 있는 88인의 도전자들에게 아낌없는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넷플릭스 OTT 서비스를 통해 언제든 미스트롯4를 다시 즐기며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를 새로 쓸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우리 모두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트로트에 대한 진정성 있는 사랑과 간절함으로 똘똘 뭉친 참가자들이 만들어갈 앞으로의 무대가 더욱 기대됩니다. 마지막까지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